그러면 이 비문증이라는 게 왜 생기는 건가요?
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눈의 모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눈의 앞쪽 부분은 각막이라고 부르고, 그 다음에 홍채 또는 동공이라고 부르는 자리를 통해서 빛이 눈 안으로 들어오겠죠? 그러면 눈 안으로 들어온 빛은 수정체를 지나서 요 뒤쪽 부분에 있는 황반, 망막이라고 부르는 거에서 눈에 초점이 딱 맞는 자리를 황반이라고 부르는데, 황반에 이미지가 맺혀서 우리가 사물을 인식하게 됩니다. 요 안에는 뭐가 차 있을까요? 이 안에 차 있는 것을 바로 유리체라고 부릅니다. 그 안에는 내부에는 보이지 않는 미세한 콜라겐이 그물망 구조를 갖고 있어요. 그 그물망 구조 안에 우리가 좋아하는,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히알루론산이라든가 <laughs> 뭐 그런 계열들을 glycosaminoglycan이라는 그런 물질들이 꽉 채우고 있는 거예요. 그 안에 히알루론산이 액화가 일어나면 부분 부분적으로는 그 내부에서의 밀도의 차이가 생기겠죠. 그게 일반적인 유리체 액화라고 부릅니다. 두 번째는 그 유리체 액화가 진행이 되면 망막의 안쪽에 유리체가 차 있었었던 그 유리체 덩어리가 망막으로부터 떨어져 나옵니다. 그럴 때 망막 안에 있는 찌꺼기들, 우리가 벽지를 뜯으면 그 벽지 뒷면에 다 먼저 있던 찌꺼기가 뜯어져 나오잖아요. 그 투명한 유리체의 벽에 붙어 있는 찌꺼기가 떨어져 나오면서, 망막의 찌꺼기가 떨어져 나오면서 그게 투명한 유리체 안에 떠다니게 되겠죠. 그럴 때 그걸 비문증이라고 부르는 거죠.